실미도의 현장입니다. 네. 이 잔해는 솔직하게 말하면 찾아볼 수가 없고요. 네. 이렇게 나무들과 돌과 바다 그리고 산새소리, 자연만 남아있네요. 가슴이 뭉클하긴 합니다. 31명들의 우리 젊은 군인들이 여기서 훈련을 받고 혹독한 가슴이 메어옵니다. 실미도 한 번씩 이렇게 찾아오셔서 산책하기는 참 좋아요. 예. 트레킹하기에 물때 시간을 잘 맞춰 오시면 돼요. 네. 저기 멀리 보이는 해수욕장이 무의도 해수욕장. 가운데로 이렇게 길이 나 있는데 물때를 맞추면 이렇게 바다가 갈라져 가지고 이곳 실미도까지 이렇게 도보로 걸을 수가 있습니다. 가슴이 아프네요. 가슴이 아파. 송해성의 시시한 이야기.